아무것도 없어요.
네.
와.
국어 있겠지.
국어 화요일 화토라고 말했잖아.
국어도 없어.
어, 그럼 목요일에 쉬는 날이에요?
일단 선생님도 그렇고 민희 선생님도 그렇고 목요일날 쉬세요.
음.
목요일날 원장님이 출근하시는 것 같은데? 근데 여러분 원장님 수업은 안 듣잖아.
원장님. 예.
토요일 국어를 목요일로 해주시면 정말 좋았어요.
좋지, 화지.
그건 불가능할 걸 아마.
네. 목요일날 쌤들도 쉬는.
불가능해. 아무튼 다시 x자리에 x-p가 들어갔고 저 뒤에 플러스 q 들어간 거 x축 방향으로 p만큼 y축 방향으로 q만큼 평행이동한 거다.
네.
이해했습니까?
네.
그러니까 꼭지점이 어디로 바뀌냐? p, q로.
음.
오케이?
예.
축의 방향 x equal p.
예.
이해했어요?
네.
그 다음 뭐 좌변에 우변에 마이너스 1 곱한 거, 얘 전부 다 마이너스 1 곱한 거, 걔와 x축에 대하여 대칭이다.
네. 네.
음.
이해했습니까?
네.
예.
그 다음 평행이동에 대한 내용들 뭐 앞에서 배운 거니까 x축 방향으로 p만큼 평행이동하면 x자리에 뭘 대입한다?
네.
x-p. Y축 방향으로 q만큼 평행이동하면 y자리에 y-q를 대입하는데 그 마이너스 q를 이항한다.
예.
왜 우리가 보통 함수는 y는 뭐시기 그렇게 쓰잖아요?
예. 예.
네.
이해했어요?
예.
어,
그래서 볼까요?
선생님, 오늘 테스트 있어요?
네? 뭐가 있다고?
테스트.
테스트 있죠 당연히.
아, 그런 생각 있어요.
네?
없는 날 있든 이제까지 테스트?
아니요.
아니요. 아, 있었죠.
근데 왜 물어보냐 갑자기?
화요일마다. 는 작은 테스트 없었죠.
아, 오늘은 네 문제.
네.
네, 문제.
네. 그럼 오늘 네 문제만. 한 수업 끝나기 한 15분, 20분?
네.
20분 정도 보면 돼.
함수예요?
네?
함수.
네, 함수입니다.
초반 내용이니까 어렵지 않겠다.
네, 이제 하겠죠.
이지.
X방향으로 2만큼, Y축 방향으로 1만큼 평행한 거죠? 꼭지점 좌표 2,1. 축의 방정식 x equal 2. 적을 수 있겠니?
네.
예.
이 지금 2랑 2랑 같은 2다.
네.
잘 쓸 줄 알아야 된다.
네.
1-1번. X축 방향으로 얼마만큼, Y축 방향으로 얼마만큼 평행이동한 거야? X축 방향으로 1만큼, Y축 방향으로 5만큼.
2랑 1? 5요?
즉 꼭지점 좌표가
1,5.
1, 아, 예, 예.
천재 1,5. 축의 방정식은 x equal
1.
1.
1. 2번 마이너스 2x의 제곱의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4만큼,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3만큼 평행이동한 겁니다.
네.
네.
즉 평행이동 그만큼 했으니까 꼭지점 좌표는 마이너스 4, 마이너스 3.
마이너스.
예.
축의 방정식은 x equal 마이너스 4.
마이너스. 예.
됐습니까?
네.
그 다음 2번. 얘 그래 x, 자, y, 마, 오케이?
예.
X자리에 뭘 대입한다? x-3. Y자리에 뭘 대입한다?
Y 플러스
Y 플러스 1. 그래서 2항까지 하면 뭐가 됩니까? 바로 쓰면 2, y는 2 가로 x 마이너스 3의 제고 플러스 1 이렇게 될 거죠?
y는
플러스 1이냐 마이너스 1이냐? 가보죠. 미안해. 마이너스 1. 오케이?
네.
예.
그럼 꼭점 좌표는 어디? 3, 마이너스 1.
예.
축의 방정식은 x는 3, x equal 3.
X equals
쓸 수 있겠습니까?
네.
2-1번도 지금 한번 해보세요. 8문제 못 풀겠는데? 다? 시간이 없네. 저 스피드하게 풀어볼까?
8 9
아니라고? 다 풀어야 되는데.
풀어야 숫자지.
X 플러스
Yes.
플러스 2구나.
선생님, 5분 안에 8문제.
네. 가능하죠? 기다려요. 저 스피드 갑니다.
아,
네.
1번 보고 있나요?
예.
네.
5만큼 평행이동하면 뒤에 그냥 플러스 5만 붙여주면 되죠? y자리에 y-5를 대입한다고 똑같은 식이니까 y는 랄랄랄라랄랄라 랄랄랄랄랄랄라.
예.
오케이? 6, k를 지난다. 즉 x자리에 6을 대입할 때 y가 k가 된다.
예.
K는 6 대입하고 있니? 랄랄라 마이너스 12 플러스 5 되네요. 얼마?
마이너스
끝.
어허.
Hurry up.
문제 클리어.
X바를 이만큼 평행한 거 요렇게 한 거. 다 몇 번?
네.
2번.
2번.
됐지?
<laughs>
Hurry up. 3번 보고 있니?
예.
X값이 증가할 때 Y값은 감소하는 값의 범위가 될 수 있는 것은 그랬어요.
네.
근데 이 그래프는 꼭점이 어디 있니?
꼭지점이
마이너스
마이너스 2, 1.
마이너스 예.
오케이? 정말 깜짝이야. 아, 나 지금 바빠 죽겠는데.
5초 낭비했어요. <laughs>
이상한 애들이 되네. 마이너스 2, 1 맞냐?
네.
네.
요로로로로로로 생겼다고. 그러니까 이 축이 있으면 이쪽 부분 보이냐?
네.
이쪽 부분?
예.
이쪽 부분이 x값이 증가할 때 y값이 감소하는 부분이야.
네.
네.
얘가 지금 얼마? 마이너스 2잖아요? 즉 x가 마이너스 2보다 어떤 쪽?
네. 작은?
작은 쪽. 답은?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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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다섯 문제.
4번 보고 있다고 해줘요.
네.
예.
그래서 오케이?
네.
옳지 않은 거 1번 맞죠?
네.
예.
축의 방정식 x equal 0 맞죠?
예.
위로 볼록하냐?
아니요.
아니요.
위로 볼록해요.
예, 예.
<laughs> 음수입니다.
<laughs> 무슨.
최고차 계수가 음수니까 위로 볼록합니다.
네.
꼭점 좌표는 1,0이니?
아니요.
아니.
어디니 그러면? 아니면 어디요? 그렇지, 0,1이죠.
0,0.
답은 4번.
예.
5번 뭐 맞게 썼죠?
네.
그 다음 5번. 예, 아, 오케이?
네.
네.
일단 PQ는 나왔어요. PQ가 나왔다는 말은 꼭점이 나왔다는 말이야.
예.
꼭점 좌표가 몇 콤마 뭐니? 그래 보고 있니?
예.
네.
뭐 콤마 뭐요?
2,1이요?
2,1.
예.
그러니까 P가 2고요. Q가 1이야.
예.
네.
이해했어?
네.
다시 쓰면 다 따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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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따라다 여기까지.
예.
근데 또 다른 힌트가 뚜루루 0, 마이너스 3을 지난다.
네.
즉 x가 0일 때 y가 마이너스 3이 된다.
예.
네.
마이너스 3은 0 대입하면은 4a 플러스 1, a는 얼마? 마이너스 1이죠.
예.
이해했어요? A가 마이너스 1, P가 2, Q가 1 더하면 2죠.
예.
P 플러스 Q 2. 됐습니까?
네.
예.
그 다음 6번 부호 APQ의 부호. A 양수니 음수니?
A 양수요?
당연히 양수죠. 아래로 볼록하니까.
예.
아래로 볼록하면 양수다. 그 다음 PQ를 하려면 뭐해? 꼭지점의 좌표.
네.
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 이 점이 꼭지점이죠? 이 X좌표 양수일까 음수일까?
음수.
얘 X좌표 양수일까 음수일까?
음수요?
음수겠지? 원점보다 이쪽에 있잖아.
예.
네.
예시요? 음수겠네. P가 음수네요.
예.
얘 Y좌표 Q죠?
예.
양수야 음수야?
음수요.
음수죠. Q도 음수네.
예.
A만 양수고 PQ는 음수. 답은 어디?
4번.
그렇지, 4번. 천재들.
두 문제, 두 문제.
지금.
7번 보고 있나요?
예.
네.
얘를 또 평행이동하래.
네.
오케이?
예.
X축방향 얼마만큼?
3만큼.
Y축방향 얼마만큼?
마이너스 2만큼.
마이너스 2.
얘 원래 꼭지점이 어디니?
원래 꼭지점이 2,3이요.
2,3.
2,3 쓴다. 얘 꼭지점이 2,3인데요. X축 방향으로 3만큼 그러면 5가 될 것이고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2만큼 1로 바뀌겠지?
네.
예.
이해되세요?
네.
이게 꼭지점이 5,1인 건 어디 있니?
2번이요.
2번.
꼭지점만 비교하면 되겠지? 어차피 2차 관계수는 바뀌어 안 바뀌어? 이 맨 앞에 있는 마이너스 5분의 1은 어차피 안 바뀌어요.
안 바뀌어요.
네.
예. 라스트.
라스트 8번. 얘, 아, X, 대, 2차 식은, 오케이?
예.
X의 대칭, 좌변 전체에 뭘 곱한다? 마이너스 2를 곱한다.
예.
뭐냐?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2의 제곱 플러스 3이 된다. 여기까지 했어요?
네.
네.
좌변 전체에 뭘 곱한다? 아, 우변 전체에 마이너스 1 곱한다.
예.
누구의? X축에 대칭인 거. 이해했니?
예.
그러면 뭐 됐니? A는 얼마?
마이너스
마이너스 1. P는 얼마?
2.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P는 마이너스 2. Q는 얼마?
3, 3.
3. 더하랬니?
네.
더하면 얼마니? 0.
0.
0. 끝. 아,
끝.
끝.
테스트.
테스트.